이번에는 이 뭐 들판이나 뭐 이렇게 야외, 어, 산책 뭐 그런 쪽으로 제 그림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제 저 그림이 어, 원래 어, 꽃무늬 직물, 꽃이 사람을 이제 보호하는 건데 그게 심리적이든 외부적이든 어, 그를 그 방어기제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뭐 따뜻한 어, 애기 보대기 안에 쌓여 있는 그 보호망 역할을 하고 있는데, 들판 그림 보면은 어, 꽃 대신에 그 풀, 풀이 대신 이렇게 사람을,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뭐 이렇게 어, 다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꽃이 사람을 싸고 있는 거나 어, 풀이 사람을 싸고 있는 거나 같은 컨셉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. 제 작품이 항상 현실과 약간 비현실의 중간, 현실과 상상의 중간 지점을 그리는데, 그, 그게 꽃무늬천과 아니면 꽃무늬 꽃과 뭐 인물과 풍경이 이렇게 서로 결합되면서 새로운 풍경, 현실 같은데 약간 현실이 아닌 현실 속에 약간 비현실이 들어가서 새로운 공간이나 새로운 풍경을 만드는 게 초점입니다. 동양하고 서양하고 서로 사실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 사조 자체도 다르고 정신세계도 다르고, 우리 동양의 정신주의, 뭐 서양의 실존주의, 아예 사상도 다르고 풍, 이게 기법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이 화면에 실제로 딱 넣어보니까 <laughs> 나름 어울리더라고요. 이게 이런 좀 감각적으로 서로 서로 안 맞는 게지만 서로 이질적인 게 같이 공존하면서 사실 같이 부딪히면서 또 새로운 공간을, 새로운 풍경을 만들어낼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거든요.
제 그림이 원래 이제 시작이 약간 마음의 휴식 공간, 아, 답답한 현실에서 벗어난 아, 자기만의 휴식처를 처음에 그려왔었거든요. 그래서 집, 뭐 숲이나 조용한 한적한 계단, 예, 그런 테마를 뭐 많이 했는데, 아니면 한 조용한 뭐 물가, 아, 그런데 냇가, 그런 걸 소재를 많이 했는데, 막 일단은 보는 사람들이 약간 마음의 휴식처가 됐으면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